과부 쪽방촌과 뽕강쇠. 조선시대 어느 초가 쪽방이 밀집해 있는 가난한 고을이 있었다. 그 쪽방촌에는 젊은 과부와 이혼녀들이 모여 살았다. 남편과 사별한 과부부터 쫓겨난 과부, 남편의 폭력에 도망쳐 나온 여인, 시댁 식구 등쌀에 못 살겠다고 집을 뛰쳐나온 여자, 자유롭게 살겠다며 스스로 나온 이혼녀들이 각기 아픈 사연들을 가슴에 품고 살아가고 있었다. 각 쪽방마다 한 명씩 들어가 살아가고 있었는데 밤이면 요상한 소리가 들려왔다. 책 넘기는 소리가 나면서 꼭 신음소리가 흘러나왔던 것이다. 또 어느 방에선 구들장이 요동치며 신음소리가 터져나왔다. 아이고, 아우, 아우, 나 죽네. 살살해. 그렇다고 멈추지는 말고 계속해야지. 그 이유는 고을 남정네들이 이곳 쪽방에 들락거리고 있었기 때문이었다. 술과 먹을 것을 들고 오는 남정네부터 돈을 들고 오는 사내, 옷을 들고 오는 사내, 놀이개를 숨겨오는 사람, 그림책을 들고 오는 남정네까지 다양한 사람들이 들락거렸다. 그런데 그 쪽방촌의 집주인은 고을 사또였다. 세를 놓고 돈을 받는 일은 사또의 술친구인 박대감이 하고 있었다. 과부들은 날이 밝으면 밖으로 나와 사또의 뽕나무 밭으로 향했다. 그곳에서 오디와 뽕잎을 따며 하루를 보냈다. 고을 남정네들은 점심 식사 시간이 되면 막걸리가 가득 들어찬 표주박을 들고 뽕나무 밭으로 향했다. 그러면 과부들이 기다렸다는 듯이 돗자리를 깔고 안주를 준비했다. 어이, 나왔네. 그동안 잘 지냈는가? <laughs> 내가 일이 바빠 이제야 왔네 그려. 아니, 내가 얼마나 기다렸다고요. 왜 이제 사오셨어요? 오늘은 막걸리 한잔하고 나와 같이 오디나 땁시다. 그래, 그래야지. 오늘 내가 자네 도와주러 온 것이 아니겠는가? 참말로 좋구만. 자네가 따라주는 막걸리 맛이 참으로 좋구만. 오디도 맛있구만. 이따 밤에 자네 방으로 갈 것이네. 알았지? 아이고, 이 양반이 몰라요. 그곳에서는 오디와 뽕잎 냄새로 가득했다. 남정네들은 오디 따는 일을 도와주었다.
사또는 그 사실을 잘 알고 있었다. 박대감이 자신의 집사 뽕강쇠를 통해 뽕나무 밭을 관리하며 과부들에게 품삯을 주었다. 그렇게 수확한 오디를 팔아 박대감과 사또는 큰 돈을 벌었다. 그러자면 남자들의 힘도 필요했다. 수확한 오디를 옮기거나 뽕나무를 가지치기를 할 때면 고을 남정네들이 과부들을 찾아와 놀게 놔두었다. 그 모든 일을 뽕강쇠가 관리했다. 뽕나무 밭을 찾는 고을 남정네들의 아낙들이 관아를 찾아 뽕나무 밭에서 과부들과 놀아나는 남편들을 혼내줄 것을 탄원했지만 번번이 묵살됐다. 뽕강쇠가 울창한 뽕나무 아래에 앉으면 과부들이 몰려들어 막걸리며 맛있는 안주를 들고 와 앉았다. 그러면 커다란 뽕잎들이 바람에 팔랑거렸다. 이파리들이 부채처럼 시원한 바람을 일으켰다. 더운 날씨에 뽕강쇠는 웃옷을 벗었다. 우람한 체격의 근육질이 드러났다. 그러면 과부들은 얼굴이 빨개지며 환하게 웃었다. 그중 청이라는 과부가 수줍은 표정을 지으며 뽕강쇠가 들고 있는 빈 술잔에 술을 채웠다. 뽕강쇠는 청이를 좋아했다. 청이는 뽕강쇠보다 나이가 많은 오 년 연상의 여인이었다. 두 사람은 뽕나무밭에서 처음 만나 서로에게 연정을 품게 됐다. 다른 연인들은 눈치채고 자리를 일어났지만 둘 사이를 시기하는 과부 목란은 끝까지 남아 뽕강쇠 곁에서 안주를 챙겨주었다. 거나하게 취한 뽕강쇠는 청이에게 막걸리 한 잔을 따라주었다.
누님, 한 잔 받으세요.
청이는 살짝 웃으며 술잔을 들었다. 술병 주둥이에서 뽀얀 막걸리가 흘러나와 청이의 술잔에 담기고 있었다. 청이의 분홍빛 입술이 술잔에 젖자 목젖이 꼴깍 소리를 내며 살포시 움직였다. 그 모습을 바라보고 있던 뽕강쇠는 잔잔한 흥분이 일었다. 그러자 목란은 화가 난 표정으로 뽕강쇠 얼굴에 불쑥 술잔을 내밀었다. 뽕강쇠는 마지못해 술잔에 술을 따라주었다. 목란은 뽕강쇠보다 세 살 어린 과부였다. 뽕강쇠가 삼십이니 목란은 스물일곱의 젊은 여인이었다. 그럼에도 뽕강쇠의 마음을 얻지 못했다. 일을 마치고 쪽방촌으로 돌아온 두 여인은 막걸리를 벌컥벌컥 마시던 뽕강쇠를 생각하며 잠자리에 들었다. 그런데 갑자기 박대감이 보낸 여종이 목란을 불렀다.
대감마님이 잠시 아가씨를 보자고 합니다. 왜 나를 부르는 것이냐? 아마도 쪽방 사글세 때문인 것 같습니다. 목란은 달밤에 박대감을 찾아갔다. 박대감은 사랑채에서 술상을 차려놓고 목란을 기다리고 있었다. 목란아, 내 너의 사글세를 깎아줄 테니 이렇게 가끔 함께 술잔을 기울이자꾸나. 목란은 농염한 눈빛으로 말했다. 대감마님, 저는 이렇게 밤늦게 술 마시면 뽕나무 밭에서 일을 하지 못합니다. 그러면 사글세를 제대로 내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박대감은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말했다. 그러면 좋다. 너에게 사글세를 받지 않겠다. 그러면 되겠느냐? 목란은 환하게 웃으며 말했다. 좋사옵니다. 대감마님, 고맙사옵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밤늦게까지 술을 마시다 아무도 모르게 잠에 들었다. 아침에 일어나 보니 두 사람은 알몸이었다. 목란은 정신없이 옷을 주워 입고 뛰쳐나왔다. 그 사실을 알게 된 뽕강쇠는 박대감이 목란을 부를 때마다 청이의 쪽방을 찾아갔다. 뽕강쇠는 보름달이 휘영청 떠있는 밤 막걸리와 먹을 것을 들고 청이의 쪽방을 찾았다. 놀란 청이가 말했다. 아니, 이 야밤에 어인 일인지요?
네, 내 누님이 보고 싶어 이렇게 찾아온 게 아니겠소.
이러시면 아니 됩니다. 어찌 홀로 사는 여인의 집을 불쑥 찾아온단 말입니까? 남의 눈이 무섭지도 않습니까?
난 무섭지 않소. 그저 누님이 보고 싶고 함께 술과 맛있는 것을 먹고 싶을 뿐입니다.
옆방 목란이라도 알게 된다면 큰일 납니다. 어서 돌아가세요.
목란은 없으니 걱정 마시오. 지금쯤 박대감 품 안에 있을 것이오.
아니, 그게 무슨 말씀입니까?
아무튼 걱정하지 마시오. 자자, 한 잔 받으시오. 내 고기와 산적도 갖고 왔소. 맛있게 드시오, 누님.
청이는 못 이기는 척하며 술잔을 받아들었다. 두 사람은 달밤 아래 쪽방에서 술에 취해 그만 잠이 들었다.
아침에 일어나 보니 역시나 두 사람은 이불 속에 알몸으로 누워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청이가 스스로 옷을 벗을 정도로 깊은 정이 든 두 사람은 밤일을 마치고 잠이 들었다. 그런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 목란이 뽕강쇠의 몽둥이를 잡고 자는 것이 아닌가. 깜짝 놀란 뽕강쇠는 청이를 쳐다보았다. 청이는 뒤에서 뽕강쇠의 등짝에 달라붙어 잠자고 있는 것이었다. 뽕강쇠는 기절할 뻔했다. 심장이 벌렁거렸다. 두 여인 몰래 황급히 옷을 걸쳐 입고 쪽방을 빠져나왔다. 그 길로 뽕나무 밭으로 도망쳤다. 뽕나무 밭에서는 벌써 과부들이 나와 일을 하고 있었다. 잠시 후 뽕나무 그늘에 앉아 새참을 먹고 있는 과부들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어제야 글쎄 청이 방에서 우당탕 콰당 소리가 나더니 신음 소린지 비명 소린지 모를 소리가 들려왔어. 그래서 밤새 잠을 설쳤네. 자네도 들었지?
그럼요, 형님. 어찌나 흥분이 되든지 듣기만 해도 아랫도리가 아우.
어머, 형님도 들었구나. 그 사내가 누구래요? 한 두 시간 동안이라 했지요, 아마? 정력도 좋아. 아, 누군지 궁금하다. 뻔하지. 정분난 그 남자. 그 박대감집 뽕강쇠 있잖아. 그놈일 게야. 맞다, 맞아. 맞네, 그려. 뽕강쇠는 헛기침을 하며 다가갔다.
<coughs> 뭐들 하세요? 일들 하지 않고 어서들 일이나 하세요.
그러자 과부들은 뽕강쇠의 아랫도리를 쳐다보며 희쭉희쭉 웃었다. 과부들은 뽕나무에 매달려 있는 검고도 새빨간 오디를 따며 뽕강쇠의 밤일을 상상했다. 가끔 오디를 입속에 넣고 오물거리며 그 맛에 푹 빠졌다. 손과 입술이 검고도 빨갛게 물든 과부들은 처녀 귀신 같았다. 박대감은 점점 목란의 매력에 빠져들었다. 그래서 박대감은 목란을 둘째 부인으로 앉히게 됐다. 그러던 어느 날 사또가 뽕나무 밭을 찾았다. 그때 사또의 눈에 탁 들어온 여인이 있었으니 그 여인이 바로 과부 청이었다. 사또가 청이에게 말했다.
자네 이름이 뭔가?
네, 사또, 청이라고 하옵니다.
자네는 참으로 곱구만. 이곳에서 일하는 것이 힘들지 않은가?
아니옵니다. 힘들지 않습니다. 사또는 그날 밤부터 청이를 관아로 불렀다. 뽕강쇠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무척 화가 나 있었다.
이놈의 사또놈을 어떻게 혼내주지? 이 일을 어떻게 하면 막을 수 있단 말인가? 참으로 화가 나는구만. 이 나쁜 사또놈을 어떻게 하지?
뽕강쇠는 사또를 어떻게 해야 할지 고심하고 있었다. 청이는 어쩔 수 없이 사또의 시중을 들며 힘겹게 살아가게 됐다. 그 틈을 타 목란이 뽕강쇠를 쪽방으로 유혹했다. 그래도 뽕강쇠는 목란의 쪽방에 가지 않았다. 뽕강쇠 집사님, 제가 술상을 준비해 놓았으니 제 방으로 오세요.
자네 마음은 고맙지만 내가 그럴 마음이 아니네. 미안하네.
뽕강쇠는 화가 난 얼굴로 청이를 밖으로 불러냈다. 사또를 피해 도망가자고 했다.
청이 누님, 우리 다른 고을로 도망가 함께 삽시다.
청이는 잠시 망설이며 말했다. 집사님, 저는 어찌해야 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만약 우리가 도망가면 집사님이 박대감과 사또에게 붙잡힐 것입니다. 그러면 무슨 고초를 당할지 모릅니다. 그것이 걱정입니다. 청이는 다른 곳에 가서 다시 시작할 용기도 나지 않았다. 사실 지금 이곳에 사는 것도 나쁘지 않았다. 그동안 더 힘들게 살아온 것을 생각하면 살만했다. 그리고 사또의 수청을 들며 살다 보니 먹을 것도 풍족하고 아래 것들도 생겨 살기가 편해졌다. 조만간 뽕나무 밭에서 일하지 않고 관아 인근 사랑채로 이사도 가게 됐다. 그렇지만 청이는 뽕강쇠를 사랑했다. 그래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었다. 그런 사이 목란은 기름진 음식과 청주를 준비해놓고 뽕강쇠를 계속 유혹했다. 뽕강쇠는 어쩔 수 없이 목란이 건네는 술잔을 받아들었다. 그런 일이 계속 있었다. 그렇게 두 사람은 서서히 정이 들어갔다. 목란은 이런 사실을 박대감에게 들키지 않기 위해 쪽방촌 관리를 자신이 하겠다고 졸랐다.
대감마님, 부탁이 있사옵니다. 제가 쪽방촌 관리를 하면 어떨까요? 쪽방촌에 살고 있는 제가 직접 관리를 맡는 것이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고을 남정네들이 저희 뽕나무밭을 자주 찾아와 일을 잘 돕도록 만들겠습니다.
그래, 그거 좋구나. 어이구, 요것이 아주 이쁜 생각을 하고 있구만. 너의 이런 매력에 내가 푹 빠져드는구나. 이쁜 것 같으니라고.
목란은 그렇게 쪽방촌을 관리하게 됐다. 쪽방촌 여인들이 모두 뽕나무 밭으로 일나가고 없는 사이 뽕강쇠와 쪽방에서 낮거리를 즐기곤 했다. 그때 나라의 임금은 이곳에 왜군을 막기 위한 성벽을 쌓을 계획을 세우고 있었다. 그러자면 쪽방촌과 뽕나무밭 전체를 강제 수용해야 했다. 임금은 이곳의 모든 땅을 강제 수용하고 성벽을 쌓으라고 사또에게 명했다. 그러자 사또는 자신의 땅을 나라에 강제로 빼앗기게 된 것이다. 그러자 쪽방촌은 박대감의 추천으로 목란의 명의로 해놓고 뽕나무밭 명의는 청이의 명의로 해놓았다. 나라의 녹을 먹고 사는 사또의 명의로 쪽방과 뽕나무밭이 돼 있으면 수용에 따른 땅값을 받을 수 없어 그렇게 조치했다. 관아를 빠져나온 어느 날 밤 청이도 뽕강쇠를 잊지 못하고 쪽방으로 불러들였다. 두 사람은 깊은 정을 나누었다. 그날 밤 이후 뽕강쇠는 사또를 다른 고을로 보낼 계책을 찾았다. 목란과 청이는 쪽방촌과 뽕나무밭의 실제 주인이 사또라는 사실을 뽕강쇠에게 털어놓았다. 그러자 뽕강쇠는 그 사실을 임금에게 알렸다. 그 이후 사또는 관직을 박탈당하고 먼 곳으로 유배됐다. 그렇게 해서 뽕강쇠와 청이는 새로 방을 얻어 함께 잘 살았다. 목란도 박대감의 둘째 부인으로 잘 살게 됐다.